자, study the patterns below 한번 볼게요. Could는 선생님이 천사라고 했어요. 천사는 항상 자기가 지켜줘야 되는 짝지가 있다. 그래서 could랑 짝지는 verb. 항상 붙어 다녀야 돼요. 그런데요, 선생님이 could를 천사라고 불리는 진짜 또 다른 이유가 있답니다. 첫 번째, could는 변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요, 우리가 help라는 걸 써봅시다. 그럼 I help, he, she, it helps, s 붙이는 거 기억나시죠? 그 다음에 we, you, they는 다시 help. 근데 could를 사용하면요, 이 뒤에 s를 붙일지 es를 붙일지 이런 거는 전혀 걱정이 없다. 왜? 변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되게 편하죠? 두 번째, could 뒤에 나오는 verb는 얘가 지켜준 짝지는 변하지 않는다. 와, 완전 편하네요. 얘도 안 변하고 얘도 안 변하니까요. base form 그대로 써주니까. 그래서 이 뒤에는 verb가요. 뭐 helped가 온다든지요. 뭐 studied가 온다든지요. 그 다음에 우리 또 규, 규칙적으로 변하지 않는 애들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do, did, done처럼요. done이 온다던가요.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언제나 base form 그대로 와줍니다. 그래서 could 자체도 변하지 않고요. could 뒤에 따라 나오는 짝지도 변하지 않으니까요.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편해요. 여러분이 문장을 만들 때 굉장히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짱 좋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죠. 먼저 positive입니다. When I was small, I could play all day. 내가 작았을 때, 어렸을 때 말이야. 이런 말이죠. 나는요, 하루 종일 놀 수 있었다? 이거는 과거에 자기가 할 수 있었던 능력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어요. Past ability. 그리고요, they could join the team. 걔네들은요, 팀에 합류할 수도 있는데 말이야. 그럴 가능성도 있어. 이거는 이제 능력이라기보다는요, 여기서는 그럴 기회가 있다, 가능성이 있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리고요, I think we could have another storm. 이거는요, 미래를 예측하는 거죠. 우리가, 어, 또 이 storm이 올 수도 있다고 생각해. 이런 말이에요.
음? 우리는요, 또 다른 storm이 올 수도 있다. 우리가 또 다른 storm을 마주할 수도 있다라는 거, 어떤 폭풍 같은 거죠. 그런 이야기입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을 예측할 때도 우리가 could를 사용할 수 있고요. 다음은 negative입니다. negative에는요, 우리가 언제나 항상 뒤에다가 not을 붙여줬어요. 기억나죠? 그래서 얘도 could에다가 not 붙여주면 돼요. 당연히 이거 줄이면 couldn't가 되겠습니다. 뒤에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변하지 않아요. I couldn't walk when I broke my leg. 다리 부러졌을 때 나 걸을 수가 없었어. She couldn't find the ticket. 그 티켓을 찾을 수가 없었어. He couldn't find his wallet yesterday. 어제 wallet, 지갑을 찾을 수가 없었어. 그래서 이제 어, 기본적으로는 과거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과거에 뭔가가 impossible 했다. 불가능했다. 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question. 우리 question 할 때는 항상 뭐가 앞으로 하나 나가. 그쵸? 그 다음에 주인공 오고 나머지가 여기 나와. 그쵸? 기억나시죠? 그래서 could 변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 이걸 가지고 질문을 던질 때는요, 무조건 could부터 이야기를 하면 된다. 그 다음에 주인공 이야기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짝지를 원래 그대로, 변하지 않는 그대로 이야기해주면 됩니다. 그럼 볼까요? Could you hear? 이렇게 변하지 않은 상태죠? What she was saying. 그녀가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지 너 들을 수 있었니? 이런 말이죠. Could you bring some salt, please? 자, 뒤에 please가 나타내듯이 얘는 요청을 하는 겁니다. 우리 could는요, 어떤 정중하게 요청할 때 사용하는 말이고요. 그래서 소금 좀 음, 갖다 줄래요? 이런 말이고, Could you come closer? 와, 우리 이거 배웠어요. close 했다가 우리 원래 이제 er을 붙이면은 더 뭐뭐한 이런 뜻이었죠? 여기는 e로 끝났으니까 r 붙여서요. 더 가까운 이런 말이죠. 그래서 더 가까이 좀 와줄 수 있겠어요? 라고 역시 부탁을 하는 거죠. request 하는 거네요. 이렇게 could는요, 쓰임새가 많아요. 하지만 여러분이 어, 막 쓰임새를 막 다 달달달달 외울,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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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임새가 있어라고 달달달 외울 필요는 없고요. 여러분이 실제 문장에서 활용을 할 수 있으면 되겠죠. 그 이제 뉴 뉘앙스라고 하죠. 우리말로는 뉘앙스라고 우리가 빌려서 말을 사용하는데 그 뉘앙스를 잘 익히려면은요, 여러분이 대화 속에서 어떤 context, 항상 강조하듯이 문맥 속에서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상 어, 어떤 그 context를 익히기 위해서는요, 영화라든지 아니면 드라마라든지 어, 만화라든지 어떤 책 안에서 여러분이 확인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더 많은 문장 한번 접해보러 가, 가보도록 할까요?